자, 안녕하십니까. 장진호 대표입니다. 2019년 12월 6일 장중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시간에서 계속 이어지는 강의 내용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1000% 이상 상승하는 종목, 제목은 상당히 좀 솔깃하죠. 1000%를 가면 정말 좋겠지만 1000%를 못 간다 하더라도 수백 퍼센트만 가더라도 주식 투자하면서 그 정도의 수익은 정말 고마운 수익이겠죠. 자, 이번 시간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급등하는 종목들 중에는 여러가지 재료가 있는데 그 중에서 턴어라운드, 즉 흑자 전환 기업과 무상증자 기업, 이러한 기업들도 잘 봐야 되는데, MC넥스 같은 기업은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 즉 turnaround 플러스 무상증자를 한 기업이에요. 자, 여기 재무상태를 잠깐 보시면 2016년도에 매출액은 4천억, 17년도에 6,600억, 2018년에 6,970억, 그리고 올해는 예상이 1조 3천억 정도가 되죠. 그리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2016년도에 적자, 2017년도에는 당기순이익만 적자, 그리고 2018년도부터 흑자로 전환하고 올해는 더 큰 흑자로 이렇게 전환하는 turnaround 기업이 되고 있죠. 자, 이런 기업이 2016년도 주가, 2017년도 주가, 2018년도 주가, 그리고 2019년도 주가를 한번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자, 여기서부터가 2016년도 주가인데, 자, 실적이 안 좋으니까 주가는 이렇게 이제 하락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2017년도도 마찬가지인데, 자, 2018년도부터 이렇게 이제 주가가 올라오기 시작하죠. 이 실적과 거의 비슷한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자, 제가 이제 카톡방을 운영을 한 지가 지금 4년째이고 이제 내년이 되면 이제 5년째로 접어 들어가는데, 이제 무료방에서 VIP 분들과 함께 MC넥스를 매수했던 시점이 바로 요 시점입니다. 요 시점에서 매수를 했을 때에 무상증자를 받을 분들은 요때 매수를 해서 홀딩을 하시고, 무상증자를 안 받을 분들은 요날 급등을 할 때 수익 매도 전략을 가져갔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날 다시 이 저가에서 매수하는 이러한 전략을 제시를 해드렸었습니다. VIP 분들은 대부분 무상증자를 받는 것을 선택을 했고, 평균 단가가 약 한 11,000원 초반대 이렇게 평균 단가가 형성이 되었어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때와 지금 주가 비교를 해봤을 때 200% 상승을 했죠. 200%. 근데 여전히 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지금까지 들고 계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뭐 들고 있는 분들은 분명히 계실 거다 라고 이제 믿고 있고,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종목, 특히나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을 하고 또 무상증자까지 같이 했다라고 하면 그 상승력은 상당히 강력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또 제가 실제로 매매했던 종목 중에 하나가 톱텍이라는 기업인데 지금은 상당히 안 좋죠. 앞전에 이제 삼성과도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이 있었고, 또 뭐 상폐 대상까지도 갔었고 뭐 이랬던 종목이지만 상장 초기에 이제 무상증자와 유상증자를 동시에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때 당시에 제가 이제 매집을 한 구간이 바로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에서 이제 매집을 하고 이제 평균 단가가 약 한 이제 3,700원대, 이때는 이제 평균 단가 한 3,700원 정도가 됐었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무상증자로 인한 기업 실적이 증가하면서 이렇게 급등을 하면서 약 한 250% 정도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주의하실 게 뭐냐 하면, 무상증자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다 상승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무상증자 하는 기업은 반드시 전제 조건을 갖춰야 됩니다. 그게 뭐냐 하면 실적이 실질적으로 뒷받침이 되어야 돼요. 실적이 뒷받침이 되지 않으면 무상증자를 해도 주가가 상승을 하지 못하고 하락을 할 가능성이 커요. 저기 지금 한국맥널티 무상증자 소식이 강세 나왔어요. 한국맥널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무상증자 소식 나오고 급등을 하고 지금 이제 주가 반납을 하고 있는 중이죠. 자, 이 기업의 실적을 한번 봐보세요. 실적이 줄어들고 있어요. 근데 원래 다시 실적이 증가를 해요. 자, 이러면 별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만약에 무상증자를 했는데 최근에 적자예요. 주가를 어떻게 유지하기 위해서 무상증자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가 관리 차원에서. 그런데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는, 즉 적자가 진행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회사에 쌓여있는 유보율을 가지고 무상증자를 하는 기업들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러한 기업들은 무상증자를 한다 하더라도 일시적으로 주가가 상승을 할 수는 있어도 결국에는 주가가 하락을 할 가능성이 많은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세경하이테크 같은 경우도 실적 나쁘지 않죠. 2017년도 적자했다가 흑자로 전환되면서 흑자가 유지가 되고 있어서 이 기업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그린케미칼 이것도 하나 볼까요? 자, 그린케미칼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없는 회사네요. 자, 그린케미칼도 뭐 크게 문제되지는 않은데, 뭔가 하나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럼 옛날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과거에 이제 이 무상증자 관련된 기업들을 쭉 이제 분석을 하면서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는 그러한 기업들은 결국에는 별로 끝이 안 좋아지는데, 여기 보시면 STO 같은 경우 보시면 2017년도, 2018년도 적자고 2019년도에 이제 흑자로 전환을 했어요. 여기 보시면 무상증자를 했어요. 권리락이 발생했죠. 무상증자 상장을 했어요. 주가가 안 움직이죠. 이게 이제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으로 잠깐 이렇게 이제 급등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적자에서 흑자로 탈출을 함에 있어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크게 아직까지는 신뢰감을 가지지 못한다는 부분이죠. 다만 이제 이 흑자 부분이 좀 더 강력하다라고 했으면 더 크게 상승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지금은 조금은 눈치 보는 흐름이고 무상증자 물량이 이제 매물 소화가 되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지금 원래는 흑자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흑자 진행 중이기 때문에 매물 소화 후에는 상승 가능성은 열어둘 필요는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두 종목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솔루션, NS, 이것도 아니고, 제가 지금 적자인데도 무상증자를 하는 기업을 찾아보려고 해요. 과거의 자료는 너무 오래 과거 자료라서 별로 크게 공감을 못 하실 것 같아서. 상신전도 요즘 되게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고, SN텍, 헬릭스미스?
자, 헬릭스미스 볼게요. 자, 헬릭스미스가 지금 계속 적자죠. 원래 2분기 때 당기순이익 일시적으로 흑자로 전환했다가 다시 적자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유보율이 그동안 회사에 쌓여 있었던 이제 유보율이 2000%가 넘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무상증자를 하기는 했는데 주가를 보시면 어떻게 될까요? 안 좋죠. 바로 이런 부분이라는 거죠. 무상증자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상승을 한다라는 공식은 성립되지가 않습니다. 무상증자를 하고 주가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실적이 뒷받침이 되어줘야 돼요. 그런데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는 실적이 뒷받침이 안 되는데도 뭐 어떤 경우로든 회사의 유보율이 높다 보니까 그 유보율로 무상증자를 하기는 했지만 결국 주가는 안 좋죠. 더군다나 악재까지 이때 나왔었기 때문에 주가는 지금 오히려 무상증자가 주가 상승을 억제하는, 발목을 잡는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 버렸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상증자를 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무상증자를 하면 상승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무상증자를 하면 반드시 실적이 계속 상승세를 유지하느냐 아니면 흑자를 유지하느냐에 따라서 주가가 상승을 할 수도 있고 반대로 하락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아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어떤 기업이든지 간에 무상증자를 하지 않더라도 실적이 꾸준히 상승을 하고 유보율이 많이 쌓이게 되면, 1000% 이상 쌓이게 되면 무상증자를 하든 아니면 뭐 현금 배당을 많이 해주든 일단 주주 친환경 기업들은 어떤 형태로든 이제 이익의 일부를 주주한테 돌려주려고 하는 노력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무상증자 기업, 그리고 또 턴어라운드 기업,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하는 기업, 이러한 기업들을 잘 체크를 하셔서 수익 나는데 도움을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지금 이제 구독자가 200명이 조금 넘어섰습니다. 자, 500명, 1000명이 되었을 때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많이 주위에 혼자만 아시지 말고 주위에 많은 분들께 제 이 유튜브 많이 홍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